예, 쏠몽입니다. 예. 어, 요즘 보면은 이제 주위에도 이제 우리나라 경제를 비관하면서 하방에 올인하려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제가 왜 하방에 올인해야 될 때는 아니라고 생각하느냐면은, 일단 지난 시간에 제가 차트를 설명드리면 그동안 십 년 동안 깨지 않던 선이 깨졌다. 차트로만 보면 하방에 올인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실 텐데, 즉 하방에 올인해야 될 시기라고 보지 않는 이유는 사실 외국인의 수급과 그리고 현 우리나라 코스피의 밸류에이션, 그러니까 저평가냐 고평가냐 측면에서입니다. 여러분이 그러시려면 이천팔 년까지 왜 폭락이 일어나느냐를 좀 보셔야 되는데, 어, 주식시장에 있어서 어떤 분은 방향성을 자기 혼자 다 정해놓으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은 절대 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파생이라는 토토판이 있기 때문에, 어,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개인들의 동향이나 기관들의 동향에 따라 외국인들이 그때그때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토토에서 그 토토 세력들이 많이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파생에 의한 왜곡 현상, 그리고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제가 지금 차트는 경고를 날렸습니다. 그러나 수급은 경고할 만한가? 수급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우리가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이천팔 년도 때 시작됐던 그 폭락 때 외국인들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어, 이천팔 년 유월에 이제 천팔백 선에서 이천팔 년 이제 시월까지 이제 한 거의 구백 선까지 찍죠. 그러니까 천팔백에서 그 이후에 폭, 계속 하락이 시작되는데, 그때까지의 모습을 보면은 외국인들 어땠냐? 이천칠 년 유월부터 일 년간의 모습을 보면은 외국인들이 사십조 원 매도했습니다. 사실 제가 이때 많은 경고를 그 다음 카페 시절에 날렸었어요. 어, 그때 이천칠 년 기억나시죠? 근데 재밌는 거는 요 까만 게 주가인데, 보시다시피 주가가 외국인들, 이 빨간 건 외국인입니다. 외국인들이 주구장창 계속 파는 중에도 보십시오. 외국인들은 쭉 일 년 동안 계속 팔아요. 그러니까 거의 쉼 없이 팔았어요. 제 기억으로는. 맞죠? 지금 맞습니다. 그러나 주가는 어떻게 했어요? 주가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유는 기관들 때문에. 기관에 그때 뭐가 있었어요? 펀드 열풍 불어가지고. 그죠? 여러분 일단 오늘은 간단히 설명드리는 건 일단 금액을 기억해 주세요. 일 년 동안 외국인들이 얼마? 사십조 원이 나왔어요. 사조 원이 아니에요. 사십조 원. 현재는 어떠냐? 외국인의 수급이. 오늘부터 일 년 기준으로만 보겠습니다. 일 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외국인들은 오히려 순매수입니다. 어. 제가 그 말 한 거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외국인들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사, 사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어, 개인들은 일 년 동안 매도고, 그죠? 기관도 오히려 소폭 매수입니다. 그죠?
너무 다르죠. 지금을 뭐 이천팔 년도에 비교하기에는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너무 수급이, 아니, 오히려 플러스잖아요, 외국인들은. 보면은 빨간 게 외국인이죠. 빨간 게 외국인입니다. 빨간 게 외국인인데 사실 이천팔 년도에 사조 원 매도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요거, 요거는 외국인 동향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세요. 이천십팔, 이거, 여기는 이제 팔월부터인데 이 앞에서부터 쭉 팔아가지고 한 사조 원을 매도했어요. 십팔 년도에 사조 원 매도하고 그 다음에 연초에 이게 육조 원 매수했어요. 육조 원. 그 다음에 좀 매도 나오고 다시 또 매수해서 이렇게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된 겁니다. 매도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아직도 따져보면은 작년에 나간 외국인들의 물량은 거의 다 들어온 상태예요. 단지 요즘에, 어, 근데 가만, 가만 생각해 보세요. 요 하락도 보면 물론 이제 하락이 심화된 거는 이제 일본이 제재가 되면서 좀 심화됐지만 하락, 여기 하락이요. 근데 보면은 그 오히려 그 금리 인하되고 난 다음에 외국인들은 조금 팔면서 지수를 누르고 있죠. 근데 어떤 중요한 건 뭐다? 외국인, 그러니까 개인들은, 개인들은 이렇게 나갔다. 왜, 왜 신문에서 맨날 떠들어지잖아요. 뭐 우리나라 뭐 반도체가 어쩌고 작년 대비 어쩌고 저쩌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나가지 않는 이유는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워낙에 출중했기 때문에 여기가 뭐 이때가 막, 어, <clears throat> 전교 한 육십 등 하던 애가 전교 한 십 등 안에 들었던 애가 예전엔 육십 등 했고 십팔 년엔 전교 십 등으로, 그러니까 최고를 내다가 이제 한 전교 한 이십, 삼십 등으로 떨어진 거다. 작년 대비는 못하지만 예전 대비는 여전히 뭐 나쁘지 않다. 물론 다 적용되는 거 아니고 아이, 반도체의 경우에 그렇죠. 반-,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보게 되면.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지금 주가가 얼마예요? 지금 주가가. 지금 주가가 천구백 선이잖아요. 아까 이천칠 년도 십 년 전 주가 얼마였어요? 음? 아까 보일 때 그때도 천구백 선, 이천 선, 그때, 그때도 그랬잖아요. 십 년간 비교했을 때, 십 년 전과 지금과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의 밸류에이션을 비교해보죠. 저평가, 고평가. 십 년 전에 비해서 당연히 자산가치, 실적 그때에 비해 훨씬 좋죠. 누가 뭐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조선이나 일부 이렇게 사양화된 산업들이 있긴 한데 자동차만 보더라도 여러분 정말 최고점을 찍었을 때 잘 나갔을 때 대비해서는 실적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올해도 자동차 회복하면서 십 년 전과 비교하기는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뭐다? 하방에 올인할 시기는 아니다. 아직은. 또한 왜요? 또 하나? 아, 이건 나스닥 버블 설명드리면서 조금 <clears throat> 조심해야 될 필요성에 대해 설명드리기도 했지만 또 하나는 반대급을 생각하면 아직 나스닥 장기 추세는 깨지지 않았다. 이 점도요. 그러니까 버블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코스다, 코스피를 그 우려하는 건 단 하나예요. 혹시 나스닥이 그냥 추가로 크게 펄, 크게 폭락하는 시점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 그것 때문에 제가 코스피를 그때그때 조심하는 것 뿐이지 코스피 자체의 그 valuation으로는 제가 볼 때는 겁낼 구간은 아니라는 거죠. 버블은 어디에 있다? 나스닥과 다우에 있다. 그리고 또 하나, 버블의 고점에서는 의외의 상황이 또 나온다. 제가 상황 따라 일만 선도 말씀드려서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해놓고 대응하면은 그거는 안 돼요. 그, 그거는 <laughs> 또 실패해요, 여러분. 물론 대응하기가 매우 힘들게 자꾸 이런저런 일들이 터지죠. 어, 또 미중 무역전쟁도 좀 그래가지고 작년에 또 그게 나더니 또 뭐 좀 괜찮은지 하다가 또 한일 또 그게 나서 또 이 모양이 되고, 그죠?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건 뭐야? 장기적으로 어떻게 됐다? 장기적으로는 외국인들이 간다로 간다. 그리고 파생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방향, 그러니까 주포, 가장 큰 에프이디 주포들의 방향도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개인들과 기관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또 달라질 겁니다. 지금 조심하는 대응은 제가 뭐냐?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장기 추세 안 깨졌어요, 나스닥. 뭐냐면은 전고점 넘는 듯 꼬라박는 요거 하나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다, 어쩔 때는 요거 꼬라박는 게 이렇게 이렇게 좀 크, 크게 나올 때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실질적인 폭락은 여러분 이, 이 아래에서 나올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아래에서 나올 거예요, 아래에서. 그리고 그래서 제가 실질적 폭락은 어쩌면 올해보다는 내년 후에, 그러니까 급락은 나오겠지만 실질적 폭락은 내년이나 후년, 그러니까 차트를 볼 때 그렇지 않아요. 이거, 이걸 깨려면 뭐 그대로 급전직하하지 않는 옆으로 좀 끌어줄 기간이 필요하다고 봤을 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내년 정도를 증시에 좀 큰 하락 시기로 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뭐 그건 모르죠. 그건 이렇게 나오고 또 잠깐 오르고 또, 또 이렇게 나와버리면 요것도 만만치 않, 요 하락도 만만치 않잖아요. 그죠? 반대로 여기를 안 깨면 한번 일만 선까지 가야 사-, 개인들이, 어, 또 미칠 때까지 한번 더 올리자. 뭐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요 기점을 잘 보고 아직 나스닥 장기 추세가 깨지지 않았고, 그리고 외국인 수급은 아직 뭐 오락가락은 합니다만 작년에는 안 좋았죠. 작년에는 안 좋았는데 올해는 오히려 삼성전자 등 양호한 수준이다. 한일 관계도 급격히 악화되는 거에 대한 시나리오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어느 정도 선에서 봉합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화들짝 오르겠죠. 물론 수급을 빼고 생각한다면은 이게 코스피 장기 차트인데요. 수급을 빼고 생각한다면 언제 급락이 왔죠? 이천, 여기가 이제 이천팔 년도 급락을 본다면은 여기가 깨지면서 나왔죠. 여기. 지금 추세를 어디로 잡느냐에 따라서 애매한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본다면은 차트적 조심해야 되는 좀 맞습니다. 맞긴 맞아요. 오히려 이유가 있는 하락은 지금처럼 일본에 의해서 어떤 이유에 의해서 개인들 매도 나오면서 나온 하락은 오히려 상황 따라서 외국인들이 화들짝 올리는 경우도 없지 않다는 점. 단 이후에 외국인들이 계속 나빠지면 그때는 더 하방을 늘리겠죠. 하지만 지금은 적정히 조심하는 수준에서 인버스를 일부 끼고 매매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를 좀 지켜내면, 어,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여기가 깨지게 되면 사실, 어, 좀 더 여기까지 이 레벨까지 한 여기가 천칠백 정도 될 겁니다. 거기까지는 가지 않겠나. 그래서 여기 지지가 사실 현 시점 지지가 사실 중요하긴 합니다. 아, 그냥 대략만 설명드렸고요. 또 자세한 얘기 드리겠고요. 인버스 비중에 대해서, 어, 자, 자주 제 의견 확인하실 분들은 유튜브에 적혀있는 작은 부자 주식 카페나, 어, 네이버 블로그로 꼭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유튜브는 제가 자주 못 올려드릴 수도 있습니다. 예.